그리고 시계 들고 와가지고 다 고쳐달라고 텔레, 티비 앞에 이렇게 갖다 놓고.
우리들의 일상생활에 필요한 전화 사용에 있어 지켜야 할 에티켓을 우리 생활 주변에서 살펴봅시다. 수화기를 들 때 이렇게 줄을 끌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주 전화 거는 상대방의 번호는 카드에 적어서 보기 쉬운 곳에 두는 것이 바쁜 일이 생겼을 때는 편리하겠습니다. 수화기를 들어 찡 하는 발신음을 들은 다음 다이얼을 돌려야 합니다.
저 때쯤 시대에 되게 부잣집은 전화 딱 받으면
응.
그리고 연필이나 펜대로 다이얼을 돌리면 안
네, 성북동입니다.
<laughs> 맞아.
될 뿐만 아니라 다이얼을 돌린 다음 무리하게 되돌리면 다이얼 부분을 고장내기 쉽습니다. 그리고 호구를 두드려서는 안 되겠습니다. 다이얼을 손가락으로 정확하게 돌리고 손을 떼십시오.
전화를 거는 법을 알려주는 거구나.
다이얼을 돌리는 도중 지지하는 통화 신호가 울릴 때에는 즉시
음.
저 다이얼 전화 빨리 걸 때 걸고 다음 번호에 딱 손가락 대고 있는데 딱딱.
호구를 눌러 전화를 끊어야 합니다. 여보세요? 중앙대 이천구백이십구 번입니다.
휴대전화는커녕 집전화도 귀했던 시절, 연인들의 연락선은 공중전화.
하지만 전화기를 독차지하는 얄미운 사람 꼭 있었죠.
여러 사람들이 사용하다 보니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공중전화.
일 분이 일 년처럼 느껴졌던 지루한 기다림. 눈치코치 없이 통화가 길어지면 항의가 속출하고 드잡이가 벌어지기도 했죠.
어, 그냥 나가면 안 되는데. 저 동전 꺼내야지. 내려온 돈.
아, 예, 아주머니. 아, 예, 저 준이에요.
젊다.
저기 유리 있어요? 예? 학교요?
저 때는 공중전화 카드도 있었어요.
아, 누구하고요?
어, 있었지, 카드.
응.
빈형이요?
무선 호출기 삐삐.
예, 요새 이게 많아졌죠.
네. 아, 전화를 겁니다, 지금.
예,
이제 저 속에 그 호출을 받을 사람이 있겠죠?
예, 이, 소, 이 소리입니다.
삐삐가 울리는 거예요.
아, 길거리에서도 막 삐삐삐삐삐삐 거리네요.
예,
아, 저게 뭡니까?
그 바로 이 삐삐입니다.
아, 네.
이
천구백구십 년대 사랑의 연락선은 삐삐. 당시 무선 호출기 가입자만 천오백만 명.
빠르고 편리한 걸 좋아하는 청춘의 소통수단이었죠.
아, 저 청바지 뒷주머니에 저렇게
허리에 차고
아하.
꽂고.
예.
신세대에게는
허리에도 차고.
아, 저게 하나의
필수품이 돼버린 무선 호출기.
보통 허리에 많이 쳤었는데.
상징이었죠.
디자인과 색상에 호출을 알리는 신호음도 갖가지입니다.
맞습니다.
재치가 넘치는 신세대들에게 삐삐는 단순히
우와, 오랜만에 보네요, 삐삐.
생각나, 생각나.
전화번호만을 알려주는 수단에 그치지 않습니다.
어, 여기 이대 앞인데?
숫자만 잘 이용하면 깜찍하고 비밀스러운 메시지를 얼마든지 주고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야, 저분은 줄까지 걸어놨어.
일이 I고요. 일칠칠 M
I
아, 저 때.
I
miss you, I miss you.
그렇죠. 숫자로.
어.
오오 에스 에스 그다음에 사영영 U 알파벳 I miss you 똑같이 딱 나와요.
일일공일공. 흥.
그것도 있어.
삼팔삼일칠을
일이구.
삐졌다는 뜻이죠.
치면요.
흥.
그 삐삐를 거꾸로 보면 독일어로
이것도 있어. 일공일공삼오,
그건 뭐야?
사랑한다는 말이 나와요.
열열이삼오.
그렇죠.
이이이이는 툴툴툴툴에 불만이 많다는 뜻이고 일이구
둘둘둘둘.
툴툴툴툴.
일이구는 아이고 아이고에 몸이 아파 갈 수
일이구는 아이고,
아이고.
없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 밖에 일공일공
여기 나오네.
열열 이
이삼오는
열열이삼오.
삼오. 네.
열렬히 삼호에 매우 사랑한다.
공구이구는 공구일이구, 이팔이팔, 열이팔팔, 공이팔팔.
공구이구는 공구일이구에 볼링장 가자. 이팔이팔은 이빨 이빨에 할 이야기가 있다.
<laughs>
영이팔팔은 열이 펄펄에 매우 화났다는 뜻입니다.
재밌다.
숫자를 이용한 약어가 널리 퍼지면서 약어지까지 선을 보였습니다.
통화 오래 하기 곤란할 때 성의 표시로 약어만 찍어주면 뜻 전달 되니까.
이분은 지금 저희 나이일 텐데요.
신세대 문화의 상징이다 보니 삐삐는 드라마의 단골 소재기도
이게 제일 낫지?
빨간 거.
했습니다.
아니, 빨강 무슨 빨강이야.
빨간 거.
이거 봐, 제일 낫잖아. 그치?
부부가 서로 삐삐를 채워준 거야?
아니, 저 땐 연인이었죠. 어, 삐삐 울렸다. 다 봐. 저기 있는 엘리베이터에 있는 사람들이.
한 번 울리면 모두 같은 동작 실시.
그렇지. <laughs> 삐삐. 그때 제가 중학교 때였는데요. 어, 저희의, 그러니까 친언니 친오빠죠.
응.
다 삐삐가 있었어. 근데 난 아직 어리다고 삐삐를 안 해준 거야.
안 사줬어? 어.
그래가지고 내가 어떻게 했냐면 언니 그 고리에 지우개를 껴가지고 네모난 주머니에 넣어.
어. 어.
그리고 이 클립만 나오는 거야. 마치 삐삐 있는 양.
삐삐 있냐?
<laughs> 뭔지 알아요?
멋, 멋, 멋있게 보이려고? 애들한테?
뒷주머니에 네모난 건 있고 클립만 나와서 꽂혀 있는 거야.
어. 어.
근데 그 네모난 게 지우개였어. <laughs> 어.
그렇게 삐삐 갖고 싶어서? 나 찾아오지. 내가 사줬을 텐데.
아, 무슨 소리야. 지하 일 층 가세요. 아, 진짜. 그건 있었어. 삐삐가 대중화되면서 좋은 건 있는데 호출이 왔잖아.
응.
그럼 이제 어, 나 호출했는데 전화를 해야지 갔는데 공중전화 줄이 너무 길어.
그렇지. 공중전화가 쫙 있으면 거기 이제 가서 이제 기다리는 거지.
그러니까. 그치.
근데 이제 공중전화 이제 삐삐가 와서 음성사서함 이런 거 확인하는 맛도 있고.
그래, 그래. 저는 미술학원을 다녔거든요.
어.
근데 겨울에 미술학원 끝나면 밤이잖아.
응?
그리고 이제는 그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려고 기다리는데 같이 다녔던 학생, 남학생이었죠.
음.
저랑 친구였거든.
어.
눈이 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눈이 오는데 버스를 타고 이제 집에 가는 거잖아.
음. 음.
그러니까 우리 그러면 눈이 오니까 좀 걷자. 그래서 한 정거장을 걸었어.
분위기 있다.
어, 그리고 그 남자, 남학생, 아니, 아니, 그 완전 친구였어요.
손잡고?
지금으로 치면 남사친. 그래서 그 남학, 남학생이 <laughs> 좋아했던 음악 씨디를 딱 귀에 꽂고 하나는 날 껴줬어.
김영철? 뭐야, 라붐이야?
어, 그래서 둘이서 한 정거장을 눈을 맞으며 걸었지. 근데 노래가 아직 안 끝난 거야. 더 듣고 싶잖아. 그거 어떡해. 그래가지고 공중전화 박스에 둘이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 노래를 이렇게 들었잖아. 눈, 눈을 피해서.
그 노래가 뭐였나요?
그때 노래가 토이 노래였어요.
토이의 여전히 아름다운지?
어, 뭐 그런 노래.
아, 정말 좀 개.
<laughs>